이번 시간에는 가출하기 전 청소년들이 생각해야 될 것을 한번 얘기해 볼 건데요. 룰을 알려주자면은 제가 문항을 줄 거예요.
네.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자유롭게 본인의 생각을 제가 주어진 칠판에다가 쓰면 됩니다. 알겠죠?
네.
가출하기 전에 챙겨야 될 것은 무엇이 있을까?
챙겨야 될 것.
네.
진짜.
챙겨야 될 거.
다 쓰셨나요?
네.
네.
그러면 민석 학생부터 얘기해 볼까요?
짜장. 네. 일단 저는 정신머리랑 돈 두 개 적었는데요. 왜냐면 아무래도 혼자서 밖에 나가면 생각해야 할 것도 많고 아무래도 범죄 대상이 될 수 있으니까 빠릿빠릿하게 정신 차리고 그게 중요한 것 같고 두 번째로는 당연히 돈이 필요하기 때문에 먹기도 해야 되고 자기도 해야 되고 그래서 두 번째로 돈을 적었어요.
음. 정신 차리고. 음.
그다음 미희 학생은?
오.
첫 번째는 밖에 나가면 돈 쓸 일이 많아서 중요한 것 같고, 두 번째는 집에 언제 들어갈지 모르니까 학교 가야 되는 날에 가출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laughs> 그다음에 세 번째는 돈이 없으면 배고프니까 챙겨야죠. 비상식량.
그치.
음.
비상식량은 언제, 언제 필요한 거예요? 왜 필요한 거예요?
비상식량은 진짜 뭐 마트가 문이 닫았을 때 우리 지역은 논산이잖아.
아, 아, 우리일 수도 있겠다.
자, 우리 지역은 마트가 있어.
어,
마트가 몇 시에 문 닫을 것 같아?
12시?
12시? 저녁?
10시.
10시? 아니 우리 6시면 닫아. 그렇기 때문에 항상 비상식량은 마트 닫기 전에 닫고 나서 먹어야 되기 때문에 항상 챙겨야 될 것 같다고 생각해.
헐,
편의점도 없어?
편의점? 어, 편의점 없어.
편의점이 없다고?
어, 근데 편의점 없어.
건영 학생은?
그래서 내가 쓴 거는 짠.
아, 좋아요.
다음 보조 배터리는 핸드폰이 꺼지면 안 되기 때문에 그리고 너네는 좀 이렇게 충전할 때가 있잖아.
인정.
근데 우리는 충전할 곳이 없어. 그렇기 때문에 보조 배터리를 썼고 그리고 라면을 쓴 이유는 나 라면을 뭐 부셔 먹을 수도 있기 때문에 진짜 라면을 썼고 보드게임 진짜 우리 진짜 내 동네는 할 게 너무 없기 때문에 보드게임이라도 갖고 와서 친, 좀 친구 불러서 좀 놀 수 있게 그런 거랑 돈은 뭐 쓸 데는 없겠지만 혹시 모르니까 갖고 있는 게 좀 마음이 편안할 것 같아서 이렇게 골랐어.
어. 아니, 저 위에다 보드게임.
보드게임?
혼자 보드게임 들고 나가는 거야.
어, 챙겨 나가야지.
같이 할 때?
어, 보드게임.
다음 가출하기 전에 생각을 해봐야 될 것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
생각해봐야 될 것들.
어렵지.
응. 쓸 게 없는데. 봐도 돼?
어?
야, 왜 안 보여줘?
나?
아,
자, 그러면 제일 쓴 게 많아 보였던 권영 학생부터.
어, 저요? 일단 내가 쓴 거는 <laughs> 왜? 저는 이렇게 썼습니다.
어, 첫 번째 이유는?
이렇게 쓴 이유는 일단 가출을 하는 거에 있어서 그냥 마냥 멋있어 보여서 가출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뭔가 자기만의 사정이 있을 거 아니야. 뭐 내가 전에 한번 생각했던 거는 친구가 얘기해줬던 건데 친구가 한번 통금 시간이 너무 짧아서 한번 그거를 풀어보자 싶은 마음으로 가출을 했대.
그치. 응, 응,
그래서 과연 내가 그걸 가출, 가출을 함으로써 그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는지.
응, 해결할 수 있는지?
그치. 그거를 첫 번째로 생각했고 일단 부모님이 항상 나 가출할 거야 이러면 맨날 그러잖아. 너 호적 파인다고 맨날 그러잖아. 진짜 만약에 호적이 파이면 내가 어디로 가야 되는지.
아, 진지하게?
어 진지하게 어디로 갈 것 같아?
너?
아, 나 내가 가는 게 아니라 너네는 만약에 호적 파이면 어디로 갈 거야?
아, 나? 할머니 집. 나 진짜 할머니 집.
할머니지?
어.
너는?
나? 모르겠는데.
아 진짜? 무튼 난 이래서 좀 이런 진지한 생각과 살짝 호기심 살짝 이런 걸 한번 담아봤어.
음,
아, 내 거 너무 평범한데?
기대할게.
내 거 기대해도 좀 돼.
아, 너 거? 알았어, 기대할게.
저는 일단 첫 번째로 언제 갈지, 그러니까 다- 집에 언제 돌아올지 그거랑 두 번째로 강아지 밥을 줬냐 안 줬냐. 제가 강아지를 키우는데 강아지가 제가 주는 밥만 되게 잘 먹어요.
아,
간식도 제가 줘야지 잘 먹고. 그래서 일단 강아지 밥을 줘야 되고 가출한 하고 싶다 이러면 일단 강아지 밥을 주고 그러고 가출해야죠. 두 번째로
아. 근데 우리 집 강아지는 내가 밥 안 줘서 잘 먹던데.
너무 평범한가?
생각을 하고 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잠시만, 다시 써야겠어.
어?
어?
아니, 아니 나쁘지 않은데?
아, 그래? 그렇지 않아?
약간 막 나가는 스타일이야.
괜찮은데? 어, 세상인데? 왜 그렇게 썼어?
어,
진짜 생각 안 해서.
아, 진짜 생각이 없구나.
어,
근데 생각하고 생각 안 하고 나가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 머리를 비우고 나가는 거지.
나는 좀 반대.
왜?
생각을 해야지 무조건 나가면 어떡해.
그래, 너 여자잖아. 위험해.
그래.
생각해야지.
왜 그렇게 썼어요?
저요? 뭐라고 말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니, 어떻게 보면 맞는 말일 수도 있어, 이게.
힘들면 생각이 안 나지 않나?
아, 아무 생각이 없어져? 아,
아니면 막 굳이 이것저것 다 눈치 보고 할 필요 없이 그냥 나간다 이런.
응, 그런 것 같아.
음,
생각을 오히려 하게 되면은 못 나갈 것 같은?
아,
아,
오히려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나가고는 싶은데 시행 못 하잖아요.
그쵸.
깊은 뜻이 있었네.
어, 이거 좀 안 될 것 같은데 말하면서.
각 잡다가 그냥 안 하고.
어, 그러다 잠드는 거지. 뭐 생각하다가 생각하다가 그대로 잠드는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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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인정.
가출하기 전 걱정해야 되는 문제점들은 뭐가 있을까요?
문제점들. 가위바위보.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 꼴찌.
안 해봐?
아, 왜 이거 세- 시간차 공격 아니야?
1등, 2등, 3등. 1등, 2등, 3등.
1등, 2등, 3등?
어.
알았어. 자, 나는 총 4개를 썼어. 너네 헬퍼라가 뭔지 알아?
아, 뭔지 알아.
뭔지 알아?
어, 페북에서 도와준다는 글, 그거, 그지?
응, 맞아. 그러니까 이제 가출 청소년 애들을 먹여주고 재워준다고 함으로써 성인들이 청소년 가출자 애들을 성매매로, 그러니까 먹여주고 재워줄 테니까 나랑 성관계를 하자. 살짝 이런 사람들을 헬퍼라 부른대.
음,
이 성매매와 헬퍼가 관련이 있긴 한데 일단 어쨌든 범죄에 노출이 돼 있는 거잖아.
음,
살짝 이런 건 살짝 좀 위험할 것 같고 그리고 건강. 일단 가출을 하고 나면은 씻는 것도 잘 못 씻을 거고 먹는 것도 잘 못 먹을 거고 그리고 장소도 장소다 보니까 살짝 감기나 뭐 여름에는 뭐 진짜 잘못하면 열사병 걸려서 돌아가실 수도 있는 거고 진짜 그런 거 좀 조심해야 될 것 같고 뒷일 나는 이게 살짝 제일 중요하다 생각하거든.
그치. 음, 그럴 수 있지.
왜냐면은 이제 내가 연락을 다 끈, 끄는 거잖아. 가출하면 부모님이랑 걱정을 엄청 많이 하실 거고 심하면 뭐 경찰에 신고가 될 수도 있는 거고 근데 내 친구 중에서 내 친구가 이제 부모님한테 말 없이 가출을 한 친구가 있어. 그냥 말 없이 가출을 하니까 부모님께서 경찰에 신고를 한 거야. 근데 이제 그게 학교까지 번져서 선생님들이 난리가 난 거야. 그러니까 가출하기 전에 뒷일을 좀 생각하고 했으면 좋겠어.
그치?
비슷한데?
아,
음, 여자들은 밤까지 돌아다니면은 살짝 위험하잖아요. 그래서 범죄라고 썼고, 어, 저번에 가출해가지고 쌤한테 연락 온 적 있어요. 근데 전화 안 받았다가 막 애들이 막 페메로 문자고 그래서 쌤한테 전화했는데 그때 쌤이 엄청 화내면서 집에 들어가라고 들어가고 나서 엄마한테 혼났어요.
음. 아, 그래도
우는 거 아니야?
안 울어.
그러니까 그래도 걱정해주는 선생님이 있어서 좋은 것 같아. 그래도
근데 그게 걱정이야?
난 살짝 싫어.
그래도 무관심보단 낫지 않을까?
저는 저 헬퍼 이거에 약간 순화 버전으로 했는데 낯선 사람 조심하기랑 맛있는 거 준다고 따라가지 않기. 헬퍼가 약간 비슷한 거거든요. 너 뭐 사줄게, 뭐 라면 사줄게 그러면서 다른 목적을 취하기 때문에 맛있는 거 준다고 따라가지 않기랑 낯선 사람 조심하기.
음. <laughs> 너 지금 맛있는 거 준다고 따라 따라오라면 따라갈 거야?
나 안 따라갈 거야.
안 따라갈 거야?
어, 그래 안 되지.
그래서 따라가면 안 되지.
이제는 가출했어요. 가출하고 나서 평화롭게 집에 들어갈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다 상상으로 쓰면 되죠, 저는.
좀 굉장한 팁인데 첫 번째로
아,
왜냐면 막, 막 이래 뛰어 들어가면 안 돼.
어. 이거 살짝 꿀팁인데?
야?
밀당인데?
아 근데 이거 진짜 인정.
인정이라고? 난 모르겠어. 내가 엄마였으면 너는 혼났다, 진짜. 너는 더 혼났어, 진짜로.